안녕하세요. 비엘 소비하는 잡덕들의 귤.
민규입니다. 와. 오늘은 카메라맨 대동해가지고 열심히 잘 수 있게.
그렇지.
<laughs>
그렇지. 인사해줘요, 카메라맨.
맞아요. 빨리 인사하세요. 누구시죠?
<laughs>
<laughs> 빨리 대답해 주시겠어요? 카메라 찍고 있는 분?
네.
누구시죠 지금? 저희가 오늘 온 곳은 용이 비를 내리는 나라라는 이제 비엘 웹툰이 있는데 그 웹툰을 이제 콜라보 카페 하는 그 투니크에서 해단장을 해가지고 저희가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
대박이야. 저 홍대
야! 시다.
전에는 거기였잖아. 그 카페보이드 쪽이었잖아. 그치?
네네네. 저희가 또 이제 새거 좋아해가지고 아, 빨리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또 단장했는지 얼른 구경하러 가야 돼.
구경 가야지. <laughs> 최고 좋아해. 가자. 가자.
가시다. 대박. 저희도 저희도 지금 새 눈이에요, 새 눈.
음. 음.
어머 어머 어머.
수리아노.
진짜 이거 완결 진짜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했는데 결국엔 세가살 엔딩. 네.
아, 우리 수호는 욕심쟁이라 두 명이 다 있어야 되거든.
다 가져야지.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둘이 다 있어야 되거든, 수호는.
아, 저는 이런 야시장 같은 축제 분위기 진짜 너무 좋아해요. 아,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생각보다 넓네?
진짜 넓다.
그리고 저기 로켓프레시를 시킨 거 보니까 여기서 요리도 해주시나 보다. <laughs> 좋겠다. 우린 최근에 로켓프레시 뭐 시킨 거 없나요?
닭가슴살.
닭가슴살? <laughs> 열심히 살 빼자. 열심히 살 빼자.
그렇지, 그렇지. 응. 아니, 분위기 개쩐다, 진짜. 생각보다 넓죠? 여기서 굿즈샵이 보여요. 음? 막 굿즈가 이렇게 걸려있는데.
어머 어머 어머. 아, 지금 저희 여기 갔었던 가위님의
가위님 굿즈도 있고,
네네 자취요리왕.
음, 여기 요것도 있고, 요쪽에 이제 이번 시즌 굿즈랑
그쵸 그쵸.
아시죠, 여러분?
용비국인 만큼.
이벤트 참여하시면
아, 전구즈 저희가 쏘는 거 아시죠 여러분?
네, 전구즈 쏩니다, 여러분. 네.
괜찮네. 이대로 안 뜯는 거 아시죠? 이대로 모아.
미쳤다. 와, 뭐야? 왜 이렇게 뚜렷해? 나 이렇게 뚜렷한 렌티큘러 처음 봐.
해자다. 만 원밖에 안 해?
헉, 미쳤다. 너무 예쁜데?
아, 아, 이거 스티커로 이렇게 꾸미는 거야?
탑구를 했네, 이 스티커로.
아, 이렇게 꾸미는 거구나.
아, 근데 확실히 같은 작품 스티커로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예쁘다. 잘 해놨네.
다른 데도 구경 가자. 아, 이쪽에 통로가 있어요.
이쪽에 오면 또 다른 공간이 있어요.
오, 여기 이제 작가님께 남기는 메시지.
아,
우와, 금손이다, 금손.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역시 여기다가 또 남기고 가야죠.
근데 여기 완전 갤러리야.
네.
되게 알지?
이제
되게 고고한 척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이러고 했는데 그렇지, 머릿속에서는 막 별짓 다 하고. 메뉴를 받아와서 네, 시식을 좀 해보고 할게요.
시켜서 여기 오겠습니다. 오케이.
짠!
근데 진짜 감회가 새롭다. 이제 투니크도 음료를 하는구나.
야, 근데 근데 얼마만이야 우리 이렇게 동시에 앉아서 <laughs> 먹는 거?
어. 진짜 사랑해. 만보 사랑해. <laughs>
이거는 야, 갈릭 치즈 스콘이래. 나 스콘 진짜 좋아하는데.
음.
배스무디.
음. 아, 배. 먹고 싶었어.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조지기가 좀 미안해.
어머. 너무 맛있다. 진짜 탱크보이 갈아놓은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이거 시켜 먹을 거면 진짜 호다가 먹어야겠다. 아이스크림이 그냥 딸기 연꽃, 아, 연꽃.
응? 이거 봐요. 안에 뭐가 파란 게 들었어. 이게 뭘까? 사하라 피.
왜 웹툰엔 그렇게 안 나오지만.
왠지 사하라 피는 파란색일 것 같고.
어, 맞아. 마늘빵에 위에 맛있는 부분 있지?
아, 거기만 묻혀놓은 거?
그 녹진녹진한 부분.
음.
그 부분 맛이 나면서 치즈 맛이 같이 나요. 첫 메뉴 너무 성공적이라 행복하다. 그 다음 메뉴는 용 티라미슈.
아.
아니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 뿔이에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박혀서 나온다고요.
귀여워. 보이세요? 여기 뿔이에요, 뿔.
<laughs> 졸라 귀여워. 진짜 미친 것 같아.
졸라 귀여워, 진짜.
뉴 투니크 카페에서 처음 시도해보는 메뉴잖아요?
Yeah. 오케이.
It's 존맛.
존 마.
Yes, delicious.
Yeah.
음, 아 맛있다. 어때?
고급진 코코아 맛.
음, 뭐야 이거 생크림 진짜 맛있다.
음.
선생님 그거 아인슈페너예요.
아, 어쩐지 빨대로 밑에 빨아먹어가지고 지금 졸라 썼어.
아인슈페너예요. 아시, 예. 아, 네네네. 빨대로 드시면 안 돼요. 입으로 그냥 그대로 드세요.
아, oh my god. 근데,
근데 커피 양에 비해서 거품이 많지는 않아가지고 거품이 좀 더 있으면 좋긴 하겠다.
응, 응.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조합이 맞는 것 같아.
맞아, 단 거랑.
그래서 조합이 맞는 것 같아. 어. 이렇게.
아, 수!
수 안녕.
수 안녕.
내 입으로 사라져!
아, 근데 이게 일러스트가 잘 안 뽀개져요.
이게 무슨 맛이야? 계란 과자예요.
음, 음.
그치?
단맛이 조금 덜 있는 계란과자 맛.
음, 음, 음.
그 베베.
그래! 베베가 생각이 안 났어.
베베 맛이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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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베베 맛이야, 베베 맛. 어, 맛있다.
베베 맛이야. 음. 여기는 애기 있는 분들도 데리고 와도 되겠다. 아니, 솔직히 십구 금.
아까 애기들 사, 애기들이랑 같이 사진 찍고 가시던데?
그래. 그래, 십구 금 작품도 아니고 이렇게 와가지고 쿠키 이렇게 주면은 이제 와, 이거 캐릭터 예쁘다 이러면서 좋아하겠지.
응, 맞아, 맞아.
어머니, 아버지들 고도의 전략을 펼쳐가지고 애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인증샷 찍으세요.
그래서 니 픽은 배, 배랑 티라미슈?
아, 무조건 배음료. 어, 배가 맛있어요.
배는 진짜 맛있어요. 아, 그니까 오늘 날씨가 더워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맞아.
뭐가 제일 좋았어?
배음료.
아니, 이 새끼야. <laughs> 음료 말고요. 아, 적당히 처먹는 거 좀 적당히 얘기하고 이제.
<laughs> 배음료 진짜 맛있어.
이거는 다음 주 방송 때 먹자.
아, 그래. 한 개씩 하자.
다음, 다음 주까지면 괜찮지 않을까? 포장 잘 돼 있는데?
그래.
그치? 자, 전체적인 소감 어땠어요? 최고.
최고. 아, 너무 잘 꾸며놓은 것 같고 약간 좀 투니크의 사활을 건 모습이 보였어요.
음. 아, 너무 갤러리 느낌인 게 진짜 좋았어요.
<laughs> 군데군데에서. 맞아.
되게 깔끔하고 고급진 갤러리 느낌이라. 그리고 제일 좋은 건 독채라 제일 좋아요.
응. 아, 맞아.
일단 우리 덕후들한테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가, 덕심력을 얼마나 표출해낼 수 있는 공간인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썸머님 완결 완전 축하!
성우님 완결 축하드려요.
오 년 연재 끝났다! 노세요! 완결나가지고 우리가 최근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그러게. 너무 재밌어요. 스페셜 패키지로 구매했는데 빨리 왔으면 좋겠고 작가님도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리고.
네. 맞아, 맞아. 어. 네. 카카오페이지에서 연재해요. 십구 금이 아니어가지고 전체 연령가라서 우리 미소년자 꾸꾸들도 다 볼 수 있어요.
누구든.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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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리고 스토리가 너무 탄탄해서 보는데 진짜 너무 홀릭해가지고 볼 수 있는 너무 재밌는 작품이니까 빨리 달려가세요.
아 그럼 그럼 그럼. 그리고 알죠 여러분, 주식 실패할 일이 없는 게 최고예요.
확이 없어.
놓치기 진짜 아까울 정도로 예쁘니까 꼭 오시고, 저희 비소잡 트위터에 공지를 올려놓은 게 있어요.
음.
이벤트 공지를.
음흠. 음흠.
그 공지에 인용 알티로 여러분 방문 후기 남겨주시면 이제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용비국 굿즈 전 굿즈 세트를 드립니다, 여러분.
용비국 굿, 전 굿즈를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여러분.
끝! 끝!
안녕!
안녕! 시작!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 해주세요! 진짜 경사 났다, 경사 났다. 투니크 진짜 축하드려요, 진짜.
귀엽네.
와. 이렇게 카페, 단독 카페 이렇게 열고 진짜.
우리 계속 따로 있어. 대박이다.
대박.